인문학시선으로 본 감사평, 더마블스 궁금증 풀어보자. 고양이가 왜 그랬을까? 도나 해러웨이. 오늘 11월 8일 드디어 더마블스가 개봉했네요. 한마디로 엄청났습니다. 스토리를 떠나서 인간의 상상력이 도대체 어디까지인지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요. 더마블스를 보고 궁금증이 생겼다면 한번 인문학, 철학, 인류학적 관점에서 들여다보죠. 첫 번째, 가장 이상하기도 하면서도 놀라운 고양이이다. 마블 캡틴 옆에 있는 고양이는 그냥 고양이가 아닙니다. 고양이 안에 또 다른 생명체 바로 문어처럼 빨아들이는 촉수들이 존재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움과 감탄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고양이보다 덩치가 3배에서 4배나 큰 인간들, 비인간들 모두 다 빨아들일 수 있으며 시공간이 이동하거나 그러면 그것을 뱉어버리면 다시 나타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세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먼저 육지동물인 고양이와 해상동물 중에서도 바다 바닥에 살고 있는 문어와의 조합은 참으로 신선하지만 그 전에 생물학자인 도나 해러웨이를 알아야 합니다. 이분은 페미니스트이면서도 경계선이 없는 사유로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인기를 받고 있는 학자이십니다. 이분의 두 개의 서적은 트러블과 함께하기, 해러웨이 선언문을 읽어보신다면 신선하면서도 놀라운 사유를 하고 있으신 분입니다. 특히 가족을 만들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다양한 동식물과 사물을 가족 혹은 친한 친구를 만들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문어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도나 해러웨이의 사유가 들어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캡틴 마블이 시공간을 엄청나게 초월하지만 영화에서 가장 놀라운 시선은 고양이로 이동을 시키는 일입니다. 이건 미야자키 하야오의 토토로에서 고양이 버스가 나타나서 이동하는 것을 패러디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핵심은 고양이의 입에 문어가 나와서 인간을 빨아먹고 난 후 그것을 지구로 이동시킨다는 계획도 황당하지만 더마블스 감독이 미야자키 하야오 영향을 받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미야자키 하야오 작품인 토토로 애니메이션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박서준이 나온 장면입니다. 박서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박서준이 속한 부족인데요. 이곳은 환영이나 대화하는 방식이 뮤지컬 방식으로 춤과 노래로 모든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노래에는 인간의 소리의 파동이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소통하는 것으로 부족을 표현한 것은 참으로 놀랍고 신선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고고학적으로 원시부족, 무문자 사회에서는 흔하게 일어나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고대 원시부족의 노래와 춤은 의례적인 행사뿐만 아니라 각각 인간은 소우주로서 저 멀리 떨어진 대우주와 소통을 하고자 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말 한마디에 에너지 파동이 있기 때문에 말을 항상 조심하고 심사숙고해서 말을 해야 됩니다.
오늘날 욕설, 비속어가 난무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언어만큼 신성하고 고귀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스토리를 떠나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더마블스의 영화 장면에는 상당히 깨알 같은 것이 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재미있다 없다를 떠나서 인문학, 철학, 인류학을 공부하시고 본다면 색다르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책 읽읍시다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두 권의 책, 해러웨이 선언문, 트러블과 함께하기, 세계 끝의 버섯 세 권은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